구십구 쪽에 수특 확통 이 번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음, 모집단의 확률 변수 x는 정규 분포 m, 시그마 제곱을 따르고 이 모집단에서 크기가 사인 표본을 임의 추출하여 네 개를 뽑았다는 소리죠. 이거를 표본 평균 x바라고 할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어, P가 x가 십이 이상일 확률이 십팔 이상의 확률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다시 x가 팔 이상일 확률은 십팔 이하일 확률보다 작거나 같다. 음, 이거는 가운데 m의 값이 지금 미지수로 나왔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범위를 알려준 거예요. 그 다음 나는 조건을 보자. x가 이십 이상일 확률과 얘는 x바가 십 이하일 확률이네. 그럼 얘는 각각에 대한 지금 평균은 같지만 분-, 표준 편차가 다르기 때문에 요거를 정규 분포로 바꿔줘야 풀 수가 있어요. 그죠? 음. Z값으로. 먼저 얘가 n이 m, 시그마 제곱을 따른다 라고 했는데 내가 이미 추출해서 x바에 대한 표본 평균에 대한 다시 정규 분포를 나타내면 평균은 그대로고 크기가 사인 걸로 분산을 나눠지기 때문에 이분의 시그마의 제곱으로 정리가 됩니다. 요거를 z값을 변환시켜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얘는 어, 시그마분의 이십 마이너스 m 이상일 음, 확률이 b z바의 값이 얘는 얼마가 된다? 이분의 시그마분의 십 빼기 m이 된다. 그죠? 이걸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약간 좀 숫자가 분수가 있으니까 z바의 값은 시그마분의 이십 마이너스 이엠의 값보다 이하다 라는 것까지 우선 나의 조건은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 가의 조건을 가지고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가의 조건은 x가 십이 이하일 확률과 x가 십팔 이상일 확률을 비교하면 뭔가 가운데 뭔가 대칭으로 평균이 있는 상태. 근데 얘가 십이랑 십팔을 딱 가운데가 있을 때 얘가 딱 가운데의 평균값은 얼마죠? 십오 값이죠. 근데 이 m의 값의 위치가 이 가운데 십오 값보다 왼쪽에 치우쳐져 있는지 오른쪽에 치우쳐져 있는지 이걸 비교해봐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두 개를 한번 다시 그려보자. 먼저 m 값이 지금 십오라는 값보다 왼쪽에 있을 때 음, 가장 큰 평균값일 때가 여기가 m이 되고 이쪽이 십이고 십팔이 한 이 정도 되겠죠. 음. 그러면 십이 이상일 확률에 대한 값은 범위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는 부분이 어, 확률적으로 이 넓이가 십이 이상의 확률이 되는 거고, 두 번째 십팔 이하의 확률은 요만큼이 되겠죠. 그죠? 십팔 이하의 확률은 이렇게 되겠네. 음.
그랬더니 어때? 지금 십이 이상일 확률과 십팔 이하의 확률을 봤을 때 더 십팔 이하의 확률이 더 큰 거 맞죠? 어? 그러면 이 축의 방정식은 m은 우선 이 가운데 십오보다는 이하겠구나 라는 걸 알고 문제를 풀어야 돼. m이 십오 이하겠구나. 어, 이거 두 번째는 안 그려도 돼요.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엔 일 번과 이 번을 비교했으니까 이번엔 이 번과 삼 번에 대한 부등식을 비교하는 거예요. 자, 누구랑 누굴 비교하지 다시? 가운데 뭔가 평균이 있는데 팔과 그죠? 십팔을 비교합니다. 딱 가운데 있을 때 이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팔과 십팔의 반, 십삼이 되겠죠? 자, 얘는 왼쪽으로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자, 이 m에 대한 평균값이 십삼보다 왼쪽에 있을 때 한번 만들어 볼게요. 팔과 십팔 있고 여기 가운데가 십삼인데 거기보다 왼쪽에 있는 m 값이 가장 큰 값을 가지고 있을 때, 그죠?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때에 대한 어, 팔 이상일 확률은 요만큼인지 이렇게 되는데, 그지? 이 부분은 영역의 넓이인데, 두 번째 십팔 이하의 확률이 더 크지? 축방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왼쪽은 아니고요. 반대로 그려볼게. 다시 한 번만 더. 음. 가운데 m 값이 십삼보다 오른쪽에 있는 축의 방정식을 가지고 있을 때 대칭이죠. 항상 m에 대해서. 근데 이 값이 팔, 요 값이 한 십삼 정도 되겠죠. 음. 십삼 정도 될 때 이 값에 대한 어, 팔 이상일 확률이 어때요? 이 부분의 영역의 넓이가 지금 십, 아, 십삼이 아니고 십팔이었어요. 네. 십팔 이하일 확률보다 어때? 더 넓죠. 축방이 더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팔이. 그죠? 그래서 아, m의 값의 범위가 이 값의 축의 방정식은 얼마 이상이다? 어, 십삼 이상이다. 음, 그럼 최종, 그러니까 m 값이 지금 십삼 이상이다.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어, 그럼 아까 했던 m이 십오 이하인 것과 같이 만들면 m의 범위는 우선 어, 십삼과 십오 사이 이렇게 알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문제를 풀어보자. 아까 가 조건은 이제 끝났고 나 조건 한번 따져볼게요. 지금 두 개를 비교하는데 지금 얘와 얘를 비교하는 거죠. 근데 봤더니 지금 십삼과 십오 사이에 m 값을 갖는다는 거 알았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빼봤더니 이십에서 지금 봐봐. 위에 m을 빼면 얘는 이미 양수야. 그지? 분모는 양수라는 조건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봤더니 어때? 십삼에서 두 배를 해서 빼거나 십오에서 두 배를 해서 빼면 이 값이 얼마가 되죠? 음수라는 걸 알 수 있어. 그지? 얘도 마찬가지야. 축의 방정식을 비교를 하는데 지금 얘는 첫 번째 요 값은 P가 Z 값이 시그마분의 이십 마이너스 m은 지금 표준 정규 분포를 바꿨을 때 이 값이 플러스다. 오른쪽에 있는 상태. 시그마분의 이십 마이너스 m 이렇게 될 거고 이 값 시그마분의 이십 마이너스 이엠의 값은 어떻게 돼요? 영보다 왼쪽에는 음수 값이란 말이야.
근데 요 값 이상인 거, 아, 요 값 이하인 거, 그죠? 요 값 이하의 부분, 영역과 지금 오른쪽 이거 이상일 확률을 비교를 했을 때, 어, 이 값이 보라색 부분이, 응? 보라 부분이 파란 부분보다 커지려면, 커지려면 이 축의 방정식이 어떻게 돼야 되죠? 이 축방에서 가운데 있는 건 영인데 여기에서 이 부분의 영역이 더 크려면 이게 조금 더 가까워야 되죠. 이쪽이. 그죠? 여기보다. 이 길이보다 여기 길이가 더 짧아야 돼. 그래야지 영역이 조금이라도 더, 좀 더 있기 때문에 커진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다시 말해서 내가 가운데 있는 영의 값이 가까워진다라는 말은 이 값과 이 값의 중간값이 영보다 조금 크냐 작냐 이거에 대한 축의 방정식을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얘가 가까워야 되니까 요 값과 요 값의 중간값은 당연히 영보다 살짝 넘어가겠지. 그래서 얘가 시그마분의 이십 마이너스 이엠과 플러스 시그마분의 이십 마이너스 엠의 값의 가운데 중점의 좌표가 영보다 커야 한다 이거고요. 분모가 이랑 시그마는 양수이기 때문에 뭐만 남는다? 분자만 남는다. 이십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이십 마이너스 엠의 값이 영보다 크다가 돼서 사십 빼기 삼 엠의 값이 영보다 큽니다. 그래서 m의 값은 뭐보다 작냐면 십삼 점 삼삼삼 점보다 작고 십삼 아까 이상보다 크기 때문에 최종 범위는 이렇게 되고 m의 값은 최종 그래서 얼마다? 따라서 m은 십삼이다. 오케이. 십삼의 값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를 구하러 갑시다. 그 아래에 m이 정수라는 조건 때문에 m은 십삼이에요. x바가 십오 이상일 때 영 점 일오팔칠에 대한 값이 확률적으로 나왔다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표준 정규분포를 나타냈을 때, 자, Z 변환합시다. 이 값이 십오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다시 말해서, 어, 크기가 사인 표본을 추출했을 때, 음, Z 변환을 하면 얼마죠? 이분의 시그마분의 십오 마이너스 m, 십오 빼기 m 값이 지금 십삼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P의 확률의 값이 지금 영 점 일오팔칠이에요. 그럼 이거 정리하면 영 점 일오팔칠이 되는 부분, 이쪽 이 부분이 영 점 일오팔칠이 되려면 그 값이 Z값이 일이 돼야 돼요. 그럼 다시 말해서 요 값 이분의 시그마 분의, 그죠? 시그마 분의 이 값은 얼마다? 일이다. 그래서 얘가 정리를 하면 시그마 분의 사는 일이다. 따라서 시그마는 얼마다? 사다. 최종 답은 십삼과 사의 합이니까 십칠입니다.